뿐 아니라 간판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객실은 지금 에어컨은 가동 중에 있고 하니까 객실에 출입할 때 문 좀 잘 닫아주세요. 잘 닫아서 안에 계신 분들 시원해야 되죠. 물론 바깥에 나오면 시원합니다만.
오랜 세월 물과 바람에 씻기고 깎이면서 산 것 부드러워진 길. 알고 있습니다. 스스로 비워냈기에 저 바위도 풍경 속에 녹아들 수 있었습니다. 수많은 나를 이루어내야만 비로소 내가.
구담산봉, 성문, 산장, 상선암, 중선암, 하선암, 구담봉, 옥순봉을 말하며 그중 산상에서 구담봉과 옥순봉을 관광하시겠습니다. May I have 옥을 받치고 있는 형상을 하고 있다 해 옥순봉이란 이름이 지어졌는데 원래는 단양팔경에 속하지 않았으나 퇴계 이황 선생께서 이곳 산세에 반해서 청풍 현감을 찾아가 간곡히 부탁해 단양팔경에 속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옥순봉의 암벽에는 퇴계 이황 선생께서 단구 동문이라는 네 글자를 새겨 단양과 제천의 경계가 되었다는 유서 깊은 곳이기도 합니다.
단양 팔경 중의 하나인 구담봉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남한강의 줄기를 따라 깎아지르는 듯한 장엄한 기암절벽 위에 있는 바위가 거북 모양을 닮아 구봉이어 물속에 거북무늬 바위가 있다 하여 구담이라 하였는데 작은 노송과 어우러져 일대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꽃이 가득한 봄철이나 단풍이 맑은 물에 비치는 가을철, 구담봉의 뱃놀이는 천하 제일의 흥취와 쾌감을 더할 것입니다. 여기 금계 황준량 선생이 구담봉에서 풍류를 읊던 시지 하나를 소개해드리면, 바위벼랑엔 군데군데 단풍이 물들고 서리가 내리니 가을물은 더욱 맑아 조각배 탄 사람은 병풍 속에 들어가더라. 천태만상에 부족함이 없으니 천홍과 신선이 같이 만든 것은 아닐지라.